안녕하십니까. 저는 춘천기계공업고등학교 반도체과 교사 이장권입니다.
저는 강릉중앙고등학교 반도체 전기과 교사 이미연입니다.
저희 춘천기계공고 반도체과는 2023년 강원도 특별자치도 최초 교육부 승인을 받고 2025년 신입생 모집 중에 있습니다. 단순히 자격증 취득만이 아닌 학생들이 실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데 중점을 두고 교육할 예정입니다.
저희 강릉중앙고등학교 반도체 전기과는 첨단 산업의 핵심 기술인 반도체 분야와 모든 산업의 근간이 되는 전기 분야의 다양한 이론과 실무 교육을 통해 전기 및 반도체 관련 우수 기능인을 육성하는 학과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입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도 전 세계 경제 성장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따라 반도체 장비 유지보수 인력에 대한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저희 반도체 전기과에서도 이러한 산업 수요에 발맞추어 실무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가르치기 위한 교육과정 및 제반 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반도체 산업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소재와 부품, 장비까지 여러 분야에 걸쳐 집중적인 연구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뭘 배우는지에 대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저희는 전기를 기초로 반도체 제조, 내외선 공사를 함께 배우며 학점제에서 전공 심화 과정으로 반도체 장비, 자동 제어 시스템 운영, 전기 설비 운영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희 춘천기계공업고등학교 반도체과의 경우 여러 가지 능력들을 중심으로 배우게 됩니다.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소재와 부품을 가공할 수 있는 능력, 두 번째로 소재를 활용하여 회로 유공합을 다룰 수 있는 능력, 반도체 설비 보전을 통해 프로그래밍 및 관리할 수 있는 능력, 반도체 장비를 직접 정비할 수 있는 능력, 웨이퍼를 제작할 수 있는 능력 등을 중점으로 배우게 됩니다. 반도체는 기계도 아닌 전기도 아닌 복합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계 교과 선생님들과 전기전자 교과군 선생님들이 다양한 교육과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강원 반도체센터와 강원대학교 MOU 협약식을 통해 학생들이 더 심화된 교육과정을 학교 밖에서 배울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희도 만만치 않은데요. 저희 반도체 전기과 교사들은 반도체 관련 교과 연구회를 운영해 전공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 6월에는 반도체 설비 보전 기능사에 무려 5명의 선생님이 한꺼번에 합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 학과는 영동 지역 유일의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제학교는 학교와 기업이 같이 교육을 하는 교육과정으로 여러 가지 혜택이 많습니다. 저희 반도체 전기과의 모든 과정을 마치게 되면 반도체 관련 유지보수 인력 및 자동화 설비 분야, 그리고 전기 내외선 분야 인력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반도체 설비보전 기능사, 자동화 설비 기능사, 전기기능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며 외선공사를 통해 가공배전 전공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 춘천기계공업고등학교 같은 경우 학교에서 배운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반도체 소재 가공, 부품 가공, 반도체 유지 보수, 설비 보전 관리 등 다양한 시장을 진출을 계획하고 있고, 그에 맞춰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반도체 전 분야의 학생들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인력을 양성할 예정이며 학생들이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기대 이상의 장점을 가진 학과, 여학생도 즐겁게 배울 수 있는 학과, 반도체와 전기의 매력을 모두 갖춘 반도체 전기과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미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 바로 춘천기계공고 반도체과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도체가
미래다!